난감한 상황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목욕 끝나고 이렇게 주차장에서
이게 러시아에서 하여튼 유명한 거래요. 어, 흰말, 흰말.
달달이 먹자. 한국에서 이렇게 뻥 뚫린 데 본 적 있어?
아니?
그치, 없지. 진짜 이거는 여기 러시아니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 맞아. 잠깐 한번 갔다 오자. 진짜 거의 뭐 늑대 사이즈다. 얘는 늑대만한 거야, 늑대.
늑대가.
얘네 둘이 둘이 친구인가 형제인가, 그치?
응.
솔직히 무서웠지, 그치?
응. 아상도 안경 한번 닦아야 되겠네. 묻었다.
어, 그럼 딱 동물들은 이렇게 크면은 둘이 합체해서 지금 엄청 크잖아. 그럼 안 덤벼. 자기보다 크다고 생각해, 힘이 세다고 생각해서 안 덤벼. 거의 뭐 늑대다, 늑대. 어, 순간 달라들어서 어땠어?
무서웠어?
순간 달라들어서 무서웠지?
응, 살짝. 응.
그 늑대가 홍한테 막 달려들었어. 강아지가 무서운 동물이 나타났어. 그럼 어떻게 해? 물어뜯어 같이. <laughs> 몸을 크게, 팔을 쭉 벌리는 거야. 몸을 크게 만들어야 돼.
왜?
어, 그래야지 걔들이 어, 너가 더 크다.
앞에 저렇게 묘지가 많았어?
오늘은 울란우데의 제일 첫 번째 여행지는 놀이공원. 우와, 이제 보인다, 울란우데.
울란우데는 부랴트 공화국의 수도로 시베리아의 주요 도시, 십 년 전에 사십만 명, 우리나라의 안양시 및 영월군과 자매 결연 도시다.
말 타고 지금 뭐 지금 승리한 거 같지? 아, 약간 그 위에 매를 손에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왕복이랑 친구네.
안녕.
안녕.
왕복이 안녕.
달린 게? 어, 얘는 조금 다르게 생기긴 했다.
여기 버스로 많이, 어, 옛날 왕복이 같아.
어, 애니메이션 막 이런 데 나올 것 같이 생겼다.
근데 또 공사 중이다.
아, 어, 여기다.
어, 카운티다. 카운티 안녕. 카운티 안녕. 카운티가 여기서 버스로 많이 이용되고 있어요. 정비를 어디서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타이어다 이런 거 관련해서는. 준비됐어. 여기다 여기 약품도 있고 여러 가지 팔 것 같은.
밥 먹는 곳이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어, 이렇게 해서 판다. 망 삼천 원. 쫄체나 이거 귤 이게 삼천 원이다. 아니다, 있을 것 같아. 여기 양배추도 있고 야채도 있고 양파도 있고. 양배추가 요 정도 사이즈에 요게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천오백 원. 그 폐기되기 직전 먹는 건 괜찮은 그런 상품이지. 여기 상태 좀 이상하네. 그치?
좀 잘라 먹으면 되지 뭐.
그래, 알았어, 알았어. 용품들, 웬만한 용품들은 다 파는 일반 마트다. 파는 거 같아. 웬만한 용품들. 고기 봐봐. 여기다, 여기, 여기.
꿀. 예? 꿀케이크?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건 몰라.
도전해보자.
키.
오, 전통 꿀케이크, 전통 꿀케이크 이거 사자. 이건 하나 사자. 그렇잖아, 이게 러시아 전통 꿀케이크래. 이건 하나 사야 되겠다. 오케이, 꿀케이크 한번 먹어보자.
많이 잘 골랐네.
치킨이고, 어? 얘가, 얘가 요거다. 요거 한번 먹어보자.
아, 생선튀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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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진짜가 이거면은 진짜 오천 원인데?
왜?
Здравствуйте. 또?
아.
오.
<laughs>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일 킬로그램인데 오천 원이야, 지금. 일 킬로그램인데 오천 원.
음. 솔찬아, 늘찬아. 장 보고 나면 좀 마음이 든든하지 않아?
어.
배가 고파서 안 든든해.
진짜? 항상 러시아에서 약간 생각 드는 게 처음엔 좀 퉁명스럽게 보이긴 하거든?
어. 아, 쭉 빼줘, 팔을.
뭔가 표정이나 말투가.
어, 어,
어?
근데 말을 한, 한두 마디 조금 더 넘어가면 <laughs> 다들 좀 친절하게 바뀌어 주셔.
어. 맞아. 처음엔 숙련해, 그지?
<laughs> 어.
와우, 맛있겠다, 맛있겠어. 점심, 점심. 맛있겠다. 한번 먹어봅시다.
태어나 바이킹
아, 드디어 문을 열었네.
바이킹 가자!
울란우데의 작은 놀이동산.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뭐가 뭐가 있을까? 라이언킹이다.
저기 있어.
여기서 끊는 건가 본데. 키도 봐야지. 키가 안 될 수도 있어.
보시바. 예!
아유, 어지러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힘들어. 누리, 재밌다?
네, 네, 네.
한 번만 더 타자.
한 번 타고, 한 번 타고, 한 번 타고, 타고.
응?
응, 타자.
두 번이나 탔어.
타자.
타자병. 바이킹은 열두 살 이상이고. 아쉽다. 뭔가 다른 놀이기구. 아버지 저기, 저기 여태까지 봤던 연습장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왜?
봐봐. 으! 와. 결국 마지막 세 번째 타러 왔어요. 안내! 이제 마지막!
어?
마지막!
어?
마지막! 왜 아니야?
난 머리 아파.
머리가 아파. 세 번씩이나 타니까 머리가 아프지.
난 안 아픈데?
아이, 그래도 알차게 탔다. 울란우데 놀이공원 끝!
난감한 상황입니다. 제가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상태라 타이어에 대해서 계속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가다 터지면 어떡하지? 그래서 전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 공기압도 한번 넣었는데 결론적으로는 뒤에 타이어? 뒤에 타이어에 안에 있는 타이어 공기를 못 채웠어요. 계속 찝찝한 마음으로 지금 한 삼천 킬로미터 달려왔는데 여기 딱 울란우데에 왔는데 현대 카운티가 너무 많은 거예요. 버스, 시내 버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타이어 교체 쉽게 가능하겠다. 현대 지점이 있더라고요. 직접 현대를 가서 카운티 차량 타이어 교체하는데 좀 추천해 달라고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갇혔습니다. 갇혔어요. 지금 현재 이렇게 갇힌, 갇힌 상태예요. 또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조금 조금씩 이동을 하긴 하는, 삼십 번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이 정도에 앞으로는 한 오십 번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오십 번? 오십 번? 오케이. 오십 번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됐어?
그렇지.
뭔가 위에 공단처럼 생긴.
어, 근데 그,
In three hundred meters, you will reach your destination.
여기 있다.
아...
여기 현대? 여기 여긴데? 근데 뭔가 색깔이 달라가지고 울란우데 현대에 왔습니다. 현대. 현대.
현대문이 아닌데 앞에 차가? 문이가 현대문이 아니야.
어, 이스비니.
이제는
혹시 현대 자동차는 없어졌나요? 혹시 현대 카운티 버스 차량 타이어를 교체하고 싶은데 아시는 데 없을까요? 아, 철수. 아, 어떡하지? 현대가 철수하다니. 러시아에서 철수해가지고 창젠 중국에서 여기를 접수했나 보다.
잠깐만요, 멈춰볼게요. 멈춰. 좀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난 여기 현대차가 있길래 약간 희망을 걸었는데 저기도 기아차잖아. 현대 기아차. 어떻게든 타이어 가게를 그냥 가야 되나 봐. 뭐 자동차 수리 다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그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들어오는 곳입니다. 저희가 타이어를 해야 되는데 여기도 타이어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물건부터 보고 어, 보고 나서 물어보기로 하겠다.
응.
여기 부품점 같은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이런 가게일 줄. 그치? 어, 타이어? 타이어 교체 가능한지 물어보기. 타이어 위치 교환 가능할까? Извините, 어, 어, извините, извините, 그치?
Я в России не, я Вы знаете.
아, 아, 이것들이 목욕탕 간다고 엄청 신났어요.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저 빨간색이 반야라고 써 있는 게 목욕탕. 찬이들, 지금 우리 어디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반야 뭐 하는 곳인데?
수영장.
수영장이야.
수영장.
사우나 목욕탕.
엉덩이 빼주세요. 아니야.
잠깐만, 이거 한번.
어땠어요?
살짝 신기해서 좋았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 다 어, 반야 하려면 슬리퍼가 있었어야 됐어.
재밌었죠?
응.
응.
어.
금방 씻고 왔네. 샤워만?
응.
샤워랑 진짜 사우나만 있어?
어.
그리고 슬리퍼.
아, 있으니까?
사우나 들어가려고 했을 때는 신발 신고 오라 그랬어. 슬리퍼. 근데 우리가 슬리퍼가 없었어. 목욕 끝나고 이렇게 주차장에서 주차장에서 이렇게 밥을 먹습니다. 지금 현재는 여긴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 밥 먹고 바이칼 근처로 이동하겠습니다. 맛있어? 역시 목욕하고 먹는 밥은 진짜 최고야, 그치? 솔찬 솔찬아, 바이칼 그 찬물에 들어갈 거야?
네, 응, 응.
이거 뭡니까? 이거.
나폴레옹 케이크라 그랬어요. 나폴레옹. 이게 러시아에서 하여튼 유명한 거래요. 러시아 케이크.
약간 저거 같은데? 그 뭐지? 인절미? 음. 우와. <laughs> 우와. 어, 진짜 엄청 달다. 그 식감이 그 밀락?
근데 러시아가 연유가 맛있대.
아, 아 근데 꿀, 아, 꿀이 아니야.
그게 이런 맛인가 봐. 이게 하얀 게 연유야, 이거.
꿀이라면서.
아이고, 꿀 케이크 따로 있대.
아, 이건 뭐예요, 그러면?
이건 나폴레옹 케이크라는 거래. 찾아봤더니.
와, 진짜 맛있다. 어. 왜?
근데 나는 맛있어.
어, 어, 맛있어, 진짜.
어, 맛있어.
어, 나도 맛있다고.
어.
맞나? 야, 바이칼호수로 출발!
출발!
어.
와우!
미래, 미래의 도시 같은 느낌인데?
미래 도시!
나 이거는.
그러게 이거 진짜 약간 신기한데?
와우.
응. 그다음에
이렇게 도로 옆에 어, 이렇게 뭐지, 트램?
빠지.
트램 노선이 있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시 어, 시베리아 횡단 도로로 갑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말들 막 찾길 건너간다. 어, 흰말, 흰말.
말들이 막 지나. 어, 말이 저기 흰 말이 딱 지켜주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런 건가?
아직, 아직 저기 한 마리 온다, 한 마리.
어디?
한 마리 기다려주는 거야.
안녕. 다 내려온 거 맞나?
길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 우리나라 고속도로 같은 길이에요. 포트홀 같은 건 잘 안 보입니다. 거의 안 보여요. 지금. 기차가 옆에 지나가. 기차.
안전열차?
어, 둘 다 끌고 가는 차들이다. 둘이 끌고 가 서로. 쌍둥이들 끌고 가는 쌍둥이들이다. 신기방기네. 엄청 산길 꼬불꼬불한 길이 나왔습니다. 꼬불꼬불 길.
아빠, 지금 한 세트 넘어서 가야 해.
조심천천히. 어,
모든 트럭처럼 저게 가능해?
트럭들은 저렇게 가는 거지. 여덟 시 이십이 분. 여덟 시 이십이 분 노을이 지고 있어요. 도착하면, 주유소 도착하면 제가 세운 데가 얘가 이 번이거든요. 이 번. 두 번째.
Reached a stop.
어, 이 번을 누릅니다. 이 번. 그 다음에 제가 대때 경유를 선택하고 얼마나 넣을 거냐라고 하면 지금 기름량이 약 한 반 조금 안 되게 있으니까 저는 삼십오 리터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페이를 누르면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많은 친구들 뭐 이거는 어?
제가 등록한 카드랑 연결이 돼 있어요.
한 명이 남았는데? 아니 너희들은 다 아니야 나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이죠? 틴코프 카드. 팁은 없습니다. 개인 제가 주-, 주유 직접 하니까. 그러면 핸드폰 결제가 되면 이렇게 이렇게 연락이 와요.
누가 먼저 죽었는지 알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결제가 옵니다. 음, 됐다. 페이. 이렇게 들어간다. 화면에 저기 보면 들어가지.
음.
여기도 보여.
음.
폰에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얘를
음.
이렇게 해서 하면 결제도 가스 안 가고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다. 한국보다 더 편한 느낌이다.
음.
이렇게까지는 아직 안 되는데 다 됐다.
끝인가?
응. 오케이.
끝.
넌 하면
음.
음, 해서
음.
저기 생각나네. 일본 도깨비 도로 같은. 도깨비 도로랑은 차원이 달라. 아, 밑바퀴랑.
저희는 바이칼호수 옆에 있는 트럭 카페에 도착했어요. 지금 현재 시간은 현재 시간은 열 시 십칠 분. 서울은 열한 시 십칠 분이네요. 왔더니 트럭 카페가 밤까지 하는데 여기 안, 안에가 약간 레스토랑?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맥주 한잔 이런 분위기라 저희도 가서 맥주 한잔 해보려고. 맥주 한잔 해보겠습니다. 코젤, 아진, 아진, 호가든 아진, 스바시바.
Один. 오케이.
오, 좋아. 근데 이거 너무 행복하지 않아?
못 먹고
이게 하나에 코젤이 지금 천칠백 원. 술집 가서 시키면 얘 코젤 같은 경우는 구천 원? 구천 원.
만
여기선 어, 여긴 천칠백 원이야 지금. 이게 다 해서 구천 원이 다 해서. 과자 두 봉지에 맥주 세 병 했는데 이게 구천 원이에요. 저 밤새도록 먹으려고요 오늘. 이게 지금.